아멘. 우리가 올 한해 성경 일독 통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오늘 함께 읽어나갈 본문은 레위기 19장부터 21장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19장 1절과 2절은 레위기 전체의 내용을 잘 담아주고 있습니다. 거룩하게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성도들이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무엇이 거룩한 삶일까요? 하나님이 1절과 2절에서 거룩하게 살아라 하고 말씀하신 후에 바로 이어지는 3절에서 가장 먼저 하시는 이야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라 입니다. 거룩하게 살라라고 이야기하시고 나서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구체적인 명령이 부모를 공경하라 이더라고요. 열심히 기도하라, 날마다 찬송하라, 어떠한 종교적인 행위를 말하시기 전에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내가 당연히 섬겨야 할 사람, 나를 낳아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길러준 부모를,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 명령을 따를 수 있는가? 하나님이 분명하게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룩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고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 거룩함의 출발입니다. 그리고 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시고 화목제물에 대해서 말씀해 가고 계십니다. 거룩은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일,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을 균형 있게 감당하는 것이 주님 원하시는 거룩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10절을 보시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는데요. 포도를 딸 때에도 모조리 따서는 안 된다. 포도밭에 떨어진 포도도 주워서는 안 된다. 가난한 사람들과 나그네 신세인 외국 사람들이 줍게 그것들을 남겨두어야 한다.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추수할 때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거두는 것이 아니라 혹여 가난한 사람들, 외국인들, 자기 힘으로는 먹고 살 수 없는 이들이 그나마 그곳에 와서 주워서 먹을 수 있는 그 마음의 풍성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 거룩함이고 주님 원하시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물질을 주신 것은 단순히 우리만 먹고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더라고요.
우리에게 주신 그것, 작은 것이라도 다른 이들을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여 주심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구제를 하려고 하는 것도, 선교를 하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선한 마음이 있겠습니까? 당장 내가 갖고 싶은 것이 많은데요. 하지만 주님 명령하셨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나누고 베푸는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20장을 보시면 거룩한 삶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명령하고 계시는데요. 20장 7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몸가짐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0장을 읽어보시면 입에 담기도 어려운 죄악들에 대해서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죄가 얼마나 사람을 타락시킬 수 있는지를 우리는 20장을 보지 않더라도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죄는 무섭게 사람을 타락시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3년간 주님과 함께 먹고 말씀 듣고 주님의 그 놀라운 것을 다 본 사람도 사단이 그의 마음과 생각에 그 죄로 예수님을 팔 생각과 마음을 넣어주면 그 하나님의 아들도 팔아넘기는 것이 인간의 무서운 죄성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생각납니다. 그 아담의 최초의 자손, 거룩한 아들들이었지만 자기 동생을 들로 불러내서 쳐 죽이는 것이 인간의 무서운 죄악입니다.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라고 절대로 안전하지 않습니다. 죄는 늘 우리를 어떻게든 사로잡으려고 우리의 문 앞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읽으며 깨어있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21장에서는 제사장들의 거룩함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21장 6절을 보시면 제사장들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데요. 그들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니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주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는 이들, 곧 하나님께 음식을 바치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거룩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사장은, 이 레위기 당시의 제사장은 하나님과 죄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는 사람들 사이를 연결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예배드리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시대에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때를 살고 있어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흘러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대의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목사인 저만 제사장이 아닙니다. 모든 성도가 똑같이 주님 앞에서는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예배할 수 있고요. 우리의 입을 통해 주의 복음이 흘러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레위기를 읽어보시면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더 거룩한 삶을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주의 복음이 흘러가야 하기 때문이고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한 주를 시작하실 때 삶 속에서 일상의 그 매일매일 순간 속에서 아, 내가 거룩한 제사장이지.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거룩한 삶이지 늘 되새기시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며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